아, 졸려. 어... 안 돼. 잠들면 안 돼. 잠들 것 같은 이 기분. 근데 나 저 뭐야 세계 최강 아비게 저분 어제 본 것 같은데. 어제 날 본 기억을 못하는 거야? 만나서 일 등 하지 않았나? 아, 아닌가? 이 등 했나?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와, 멋있다. 뭐가 나올지 몰라서 좀 무서워.
오늘부터 친구인 부분이다.
와, 보고 싶은 그림 있어?
뭐야? 같은 팀이야?
이 색으로 하자. 나 될지도 몰라. 이 색으로 하자. 빵.
안 돼, 안 돼.
하고 싶지 않았는데. 책. 하고 하고. 빵. 이 색으로 하자.
아, 이거 쟤네 사출 각인데 아쉽네. 쟤 변금 먹는데?
이야기가 누구네요. 잘 안 보일 거야. 움직이지 말아줘. 색을 바꿔볼까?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색으로 하자. 빵. 대체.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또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못 들어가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됐잖아.
와우, 쇼세 멋있다. 한 팀 더 왔다.
내 그림이
이런 젠장. 누구 팀이요? 덴마 팀인데?
교체. 터져라.
나이스.
빵.
나이스.
빵.
나한테 왜 그랬어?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에, 너 잘났다. 잠시 검문있겠어.
까비용?
초록색을 보면 이 색으로
한 명 더 안 줄어주나?
자, 지긋지긋한 낯짝이 돌아왔다.
까비.
살려준 값어치는 해야지. 안 그래?
이런 건 안 하고 싶.
이게 네 계획이었다면 미리 말해줘야.
마침 넷이, 넷이 비슷하게 해줬네. 오케이, 플러스 삼 점.
잠깐만. 내가 챙겨야지. 이럴 수. 진짜 싫대요. 지도 몰라. 빵. 이게
오이.
눈이 두 개나 달렸네.
아! 죽어!
위험한 어려워.
왜?
나이스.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왜?
산단지. 색을 바꿔볼까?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움직이지 말아줘.
저기요, 죽으세요.
일지도 몰라.
으아, 얘 누구야?
교체. 날 도와줘. 이 색으로 하자.
따. 잡았으면 됐어. 살려다오. 어, 이게?
빵.
방금 분명 밖으로 나간 것 같았는데 이 로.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색을 바꿔볼까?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죽는 건 무서워.
죽어! 죽어! 그렇지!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못 들어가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됐잖아.
색으로 하자. 색으로 하자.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빵.
이거하고 지쳤단 소리 나지 않겠지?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이거하고 지쳤단 소리 나지 않겠지?
네, 그림이.
살려준 값어치 내야지. 안 그래? 아, 지긋지긋한 낮짝이 들어왔다.
이 색으로 하자.
응? 금지구역 늘어난댔다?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드디어 밥값을 하는.
한테 끝났고.
싸우고 싶지 않단 말이야.
뭐해? 계속 밀어붙여! 이제 끌면 추해져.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나이당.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타고난 킬러로군.
행운을 빌게.
너무 좋아요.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아, 이번 판 야 오히려 피곤해가지고 머리 안 굴러가니까 침착하게 뭐 머리 안 굴리고 하게 되는데?
뭐해? 계속 밀어붙여! 드디어 밥값을. 이거 하고
이미 왔고.
치, 치. 목숨 부분이 나는 나를 도와줘.
Oh my god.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했던 것 같아.
아,
그림이 좀 더 잘했다면.
궁을 그냥 미리 깔 걸 그랬다. 반응 속도가 느려버렸는데 내가. 이번에는 머리가 안 굴러가서 졌다. 궁 깔아줘, 그냥 그냥 깡, 궁 깔아놓으라 그랬는데 뇌가 너무 늦게 굴러갔어. 젠장, 느린 뇌의 패배다.
날 도와줘. 어, 어라?
오케이, 하나 잡았고.
이게 무슨 일이야? 배는 안 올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저리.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그냥 위험만 하려고 했는데.
나이스.
왜? 뭐 칭찬
어, 누구 온다.
친구들이 보고 싶어.
아, 내 궁풀이.
못 따라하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색을 바꿔볼까?
이제 한번 해볼까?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아우 블링크.
색을 바꿔볼까? 회복된 것 같아.
드디어 밥값을.
나 걸렸네.
누가 먹었지 위크를?
넘어지면 크게 다칠 것 같아. 뭐야? 이 색으로 하자.
수압, 수압이 낮아. 그저
색을 바꿔볼까?
금지구역 지정됐잖아.
색을 바꿔볼까?
냉각 상태 양호.
이 색으로 하자.
일단
물이 부족해.
매섭다.
가만히 있어줘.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아,
이제 한번 해볼까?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물이
이 색으로 하자.
와,
해볼까? 그, 그림이
몇 초 지났다고.
어쩔 수 없지만 아쉬워.
아니 니키궁 왜 이렇게 또 빨라 저거? 니키궁 몇 초야? 한 삼십 초 되나? 아 근데 만렙전이니까 근데 그렇긴 하겠다. 아 아쉬워. 이길 수 있었는데.
오래 쳐다보면 눈 아파.
얘는 딴 팀인데?
걸리면 볼만하다.
너네가 이기고 왔니 혹시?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아. 전장이 활성화됐어.
어? 한 팀이다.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말아줘. 이 색으로 하자. 내가 걸렸네.
아이장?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가장 효율적인
말아줘.
아! 대박.
네, 그림이.
이게 C가 딱, 아, 근데 올만하긴 했어. 저거 곧 나오는 데라. 어? 맛있겠다. 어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꿰뚫어주지.
바꿔볼까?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꿰뚫어주지.
못 떠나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나도
들었니? 금지구역 늘어나.
걸리면
안 돼. 어, 되나? 되냐? 제발 합해줘. 될 것 같은데?
기다려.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빵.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네, 너 잘났다.
해줬구나.
설치 완.
권희소리지? 권희소리면은
바꿔볼까?
조조.
진짜 피오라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채. 노란색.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가만히 있어줘.
이게 죽는다고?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아, 까비.
우리 할머니가 했어도 이것보다는 빨리 끝나.
크악.
그림이 좀 더 잘했다면.
젠장.
부러워. 소화기라도 그려놔둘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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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네 몇 명이야? 자신 있어?
가만히 있어줘. 할 거야. 도와줘.
우린 세 명이라고.
바꿔볼까? 채.
까비.
이 색으로 하자. 아플 거야.
같은 팀이 맞네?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대체 어? 목탁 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빵. 빨간색! 대체 이 색으로 하자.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숨 쉴 틈은 주.
지금부터가 진짜야.
저
두 번째 기회가 있어.
노란색! 색을 바꿔볼까? 멍하니 라고.
아, F 눌렀는데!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아, 불 눌렀는데. 까비다. 괜찮아?
왜?
이겼으면 됐지. 저 친구들은 미래가 없긴 했지. 이터널리턴 가장 괴로운 탑 머시기 어쩌고저쩌고 한 거에서 있는 저거잖아.
목탁 소리는 들리지 않는구나.
삼 일차 낮에 돈 다 쓰자마자 폭사하기.
아?
그러면 일단 산 사람도 힘들고 죽은 사람도 힘듦.
금지구역 늘어난 안 된다?
산 사람도 한숨 나오고 도망다니느라, 죽은 사람도 구경하느라 한숨 나옴.
색을 바꿔볼까? 눈 질끈 감고 열어보는 거야. 자동차 내려볼까?
나 보라고.
왜?
어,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들었니?
산다는
사냥을 시작.
바꿔볼까?
드디어 밥값을.
Good.
뭐해? 계속 밀어붙여!
한 팀 여기 있다.
어, 이 색으로 하자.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대체
나 보라고.
바꿔볼까? 대체
탈출해야겠는걸.
너 혼자만 살아남았어.
탈출할 돈이 없네.
지금은 탈출이 최선책이야.
오래 쳐다보면 눈 아파.
비폭력주의자냐?
이 색으로 하자. 곧 위험해지겠어.
너희끼리 놀면 안 되냐?
가만히 있어. 날 도와줘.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따! 나이스! 이 등 했다.
어쩔 수 없지만
어.
아쉬워.
Good job! 일 등 같은 이 등이다. 어. 막타 못 먹으면 아쉽긴 한데, 뭐 근데 꼬리 흔들길 잘했다. 순간 그냥 죽을까 했다가 그냥 죽는 거는 어? 멋있지 않잖아. 바로 그냥 꼬리 흔들어서 싸움 붙였더니 이 등 시켜줬는데. 좋아요. 어찌저찌 플러스면 플러스면 된 거지 뭐. 어. 여기까지 해야겠다 오늘. 피곤하다. 가보겠습니다. 수고.